포티넷에서 오티 사업을 총괄하고 있는 문기 전무입니다. 어, 포티넷은 어, 글로벌 cyber security 어, 전문 기업으로 전 세계 일 위 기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티 분야에서도 리더십을 끊임없이 가지고 있으며 어, 제조 기반시설이라든지 전력, 산업 전체에 대해서 오티 분야에서 리더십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의료 분야에서도 어, 알게 모르게 오티 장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엠알아이라든지 엑스레이, 씨티 등등 이런 장비들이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고요. 컴퓨터는 의료기가 들어올 때부터 어, 폐기될 때까지 어, 이십 년, 십 년 이렇게 오랫동안 쓰게 됩니다. 이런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해서 오티 분야에 대한 어, 보안, 사이버 보안이 필요하고요. 어, 경계라든지 클라이언트 보안, 그리고 피씨에 대한 보안이 필요한 형태입니다. 포티넷은 오티, 어, 오티 보안 어, 플랫폼 기반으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어, 클라이언트 보안부터 경계, 그리고 에스오씨 보안까지 어, 다각, 다각적인 측면에서 어, 오티 보안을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